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팀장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좀 간만인데 칠사공 디 차량 준비해봤어요. 작년에 차를 구매를 하셨던 고객님이라서 이제 재구매신데 이번에는 법인 차량으로 좀 출고를 도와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칠사공 디 차량 또 블랙으로 좀 예쁘게 준비가 잘 돼 있어서 제가 한번 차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고 출고기까지 좀 찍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칠사공 디고요. 칠사공 디는 저희가 M스포츠 단일 모델만 나오기 때문에 디자인이 다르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칠 시리즈의 그릴, 뭐 따라올 수 있는 그 대체적인 디자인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옆에 이 크리스탈 라이트로 나뉘어져 있는 요 두 줄짜리 라이트. 휠은 이게 지금 칠사공 아이도 다 똑같이 들어가고 있어서 디피 모델로 선택을 하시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은 다 동일한 휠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M스포츠이기 때문에 이제 M 배지 달려있는 거 보실 수 있고, M스포츠여도 섀도우 라인 쪽이 라인이 다 크롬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요 손잡이 쪽도 다 크롬이거든요. 이제 자동문 이렇게 캬, 너무 예쁘죠? 크리스탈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이제는 좀 익숙하지만 처음 나왔을 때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었던 요 ambient light. 그리고 안에 이제 시트는 타르투포 시트로 선택을 해주세요. 이제 완전 그 국물 조합이죠. 블랙의 타르투포 시트. 안에 보시면은 핸들도 이제 D컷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나머지 마감돼 있는 부분들도 다 크리스탈로 마감돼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브레이크가 있거든요. 꾹 눌러서 문이 닫힙니다. <laughs> 칠 시리즈만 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칠사공 디 모델이라서 따로 시어터 스크린은 빠져 있습니다. 이제 뒷좌석에 타시는 것보다는 이제 고객님이 운전을 하면서 다니실 일이 훨씬 많으셔가지고 장거리 운행도 조금 자주 하시거든요. 고객님 직업 특성상. 그래서 이제 디젤을 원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연비도 가솔린보다는 이제 더 좋으니까 이제 뒷좌석에 앉으실 일이 많이 없으셔서 이제 디젤로 선택을 해주셨고, 저희 연식 바뀌면서 추가로 들어가 있는 <laughs> 이 세 줄짜리 디자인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 칠 시리즈 계속 볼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디자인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와서 페이스리프트 되는 것도 저는 되게 기대가 됩니다. 고객님이 이번에 또 저한테 재구매를 해주셨다 보니까 골프백을 좀 두 개를 요청 주셔서 제가 흔쾌히 <laughs> 어, 두 개 챙겨놨는데 일단 한번 실어볼게요. 차, 차 출고 준비 좀 마무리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출고 용품 박스가 밑에 깔려 있고 이거는 고객님이 집에 가셔서 뜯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박스째로 넣어놨거든요. 밑에 우산 네 개 깔려 있고 옆에 사이드도 사실 뭐 진짜 고객님이 골프 치러 다닌다고 하시면 이제 얘를 뜯어서 <laughs> 부피가 어쨌든 좀 작아지니까 한 골프백 세 개까지는 실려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고객님 오셨다고 해서 출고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고객님 이거 썬팅이 어제 했어요, 어제.
아, 예, 예.
그래서 요거 네네네 내일까지만.
문 열면 안 돼. 예, 저걸 가져왔어요.
어떤 거요, 고객님?
하이패스.
아, 아 잘하셨어요. 안 그래도 등록해드려야 돼가지고.
이거 문은 열면 안 되니까.
네네네. <laughs> 조수석 쪽에 있는 글로브 박스를 그 버튼식으로 눌러서 열어야 되거든요. 열리긴 하는데 요만큼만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뭐지? 억지로 하면은 뭔가 잘못될 것 같고 해가지고 <laughs> 급하게 저희 이제 수원 전시장은 저희 서비스 센터가 밑에 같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다행히 제가 어드바이저 분께 급히 연락을 해서 바로 봐주셔서 바로 고쳐서 이제 출고는 <laughs> 마무리를 했습니다. 고객님이 지역 특성상 엄청 좀 바쁘셔가지고 일정상 좀 급하게 가셨는데 이따가 다시 오신다고 하시기는 하셨는데 그땐 또 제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영상을 가는 거 마무리도 못 찍고서는 지금 조금 네 그렇게 됐는데 딱 고객님께서는 이제 법인으로 출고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 칠 시리즈나 뭐 엑스엠 이런 차량들은 법인 지원금이 따로 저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재구매도 해당되시기 때문에 다른 고객님들보다는 할인 금액이 조금 더 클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칠 시리즈는 저희한테 문의를 주실 때 꼭 개인이신지 법인이신지 그리고 재구매에 해당되시는지 혹시 trade-in도 있으신지 그런 걸 같이 함께 말씀을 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상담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된다고 하시면은 이제 순번 같은 경우에도 일반 고객님들보다는 좀 빠르게 위로 올려드릴 수 있고 칠 시리즈가 물량이 좀 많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 생각보단 이번 달에 또 물량이 좀 꽤 들어와서 그렇게 길게 대기 안 하셔도 좀 출고가 너무 오래 걸리지는 않는데 이거는 컬러나 이제 모델마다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저희 우아한자매한테 문의를 주실 때 꼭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시게 되면 BMW 파이낸셜 이용하셨을 때 월납입금 백만 원씩 이제 십 개월, 법인이시면 십 개월, 개인이시면 이제 팔 개월 지원금이 또 추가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사 캐피탈을 쓰셔도 쓰-, 쓰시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하게 가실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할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무이자도 나오고 있고 선납금 최대로 넣으시면은 아니면 이제 저금리가 나오는 스마트 할부 상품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품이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좋게 많이 저희가 상품이 되게 괜찮습니다. 뭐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요거 두 가지는 상품이 되게 괜찮아서 문의를 주시면은 고객님들께 맞게끔 저희가 견적 짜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팀장이었습니다.